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재능 썩히고 사는 게 팔세인 거지.
여기는 윈디가 낫지 않을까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대학에서 하자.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2층 먹죠, 2층.
어이, 떨어지네. <laughs> 아, 왜 이러지? 아까부터 점프팩? 이게 안 닿네? 거리가?
그럴 때가 아니에요.
피하고. 이게 안 되네?
와, 이거 실화입니다, 이거.
야, 이거 빼야 된다. 토문이야, 빼야 된다, 이거.
하긴.
이거는 둠피 아나님 저 없어요?
일단 2층 먹. 아, 왜, 뭐야? 나 점프 왜 이래? 자꾸. 그만, 그만.
어, 토문이, 윈스턴 케어 좀.
뭐야?
나이스.
이거를 뽕을 준다.
둠피뽕이다, 이거 아나님. 어, 이거를, 어디로 이거 루시오 할까? 야, 토문이야, 이거 루시오 할까?
네? 맘대로 하세요.
그, 아나가 둠피한테 좀 너무 짭.
EMP K 위에서 쓰. 그거 없는데? 있네? 아, 그렇게 안 풀리네.
이거 에반데.
이거는 아니다.
오호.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이거는 근데 아무도 팀보 안 돼.
맞네.
저 밖에 나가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그냥 라자 할까? 어떡하지? 할까요? 오케이.
아, 근데 둔피하면, 아니, 무슨 해야겠다.
아니 근데 라자 해도 솜브라 하나 두 개 어떻게 나올 거야? 둠피는 못 봤어도 솜브라 라인 해킹하면.
그것도 맞아요. <clears throat> 제가 최대한 솜브라 반응해볼게요.
이거 브리기트 하면 안 되겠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메이 잘한대요.
일단 젠야타 해야겠다.
상대 솜브라 또 있다. 둠피.
둔피 부조화. 풀렸다.
야, 오른쪽으로 들어간다. 둠피필? 둠피 짤?
아, 앞에, 라인, 라인.
아이씨, 뭐야. 나한테 왜 안 박아? 힐 좀. 힐 좀.
나.
솜브라 뒤에 계속 있는데.
큰일 났네?
라이킹 라이킹 라이킹.
넌 내가 지킨다.
와, 솜브라 EMP 있겠다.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처음에 이기고 시작했는데.
EMP 있을 듯. 솜브라.
아, 이게 왜 제압이야!
둔피 개피?
아씨. 어이가 없네.
어, 나이스. 아이고, 안 왔네.
근데, 맥크리 하나 넣어주시면 안 되나?
둔피 개피.
나 좀.
3개피. 얘 솜브라 부조화.
아나필.
나이스.
라인 제압?
라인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 둠피 진짜 씨. 아, 열받네 진짜.
아, 진짜 둠피스트 삭제해야겠다.
아니, 오바야. 진짜 근데.
솜브라 부조화. 이거 압박한테 너무 아프다.
아, 나도 준비 저렇게 하고 싶다. 개빡치게. 뭐야, 이거.
상대 라인 힐 밴.
와, 뭐야, 이거 케어를.
솜브라 부조화.
안 사네.
나이스.
이게 안 맞.
피해야 돼.
뭐야. 아이, 나 좀 노려라, 이것들아. 솜브라 딱피? 아, 까비.
둠피 개피.
그 야타님 무빙 좀 쳐주세요.
아, 네?
뭐야, 왜 누워? 아, 이건 말. 와, 이거 점프했다고 눕는 거야? 겐지님, 두 명만 더. 나이스, 한 명만 더.
나이스. 둠피 개피. 둠피 싹 개피.
레킹볼도 피 별로 없는데?
우리 솜브라 좀 약하다. 이거 실화인가? 왼쪽 방 안에 하나.
파라 개피.
이름 막아줄게요.
파라 뒤돌 것 같은데, 파라.
파라 뒤에.
아, 반응.
음.
아, 해킹당해서 방벽 못했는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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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루시우.
나이스.
아, 죄송해요.
아, 나이스다, 진짜.
점수 1대 1.
이거는 계속 모이라를 할 거. 아, 나 하네. 나이스.
아까 비빌 때 꺼내오시던데?
근데 어차피 우리밖에 안 듣는다.
그래? 아, 리퍼 별로 안 좋은 선택 같은데.
5, 4, 3,
겐지 메이다, 겐지 메이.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윈선 레킹볼. 나이스. 이러면 밀 수 있다. 솜브라 딱필.
겐지 부조화.
이게 안 당해?
겐지 반피.
해킹각 줬다 안 줬다? 그래? 그냥 돌진. 그냥 박아!
나이스.
아, 나 죽었다. 뒤에 솜브라.
누구 있나? 겐지번 앞에. 죽으면 안 되는데. 어?
아, 물 마시고 있었는데.
누가 뒤에 있어요?
네.
아, 라라 들고 왔네. 어, 뭐야? 소리도 안 들렸다, 이씨.
겐지 컷.
아, 이게 안 맞아? 맞돌!
뒤에 거점에 솜브라 뒤에.
에라이. 나이스! 다 올렸는데? 나이스 메이! 타이밍 보소?
솜브라 컷.
아이! 서강 더럽게 안 맞아.
나이스.
깡. 뒤에서 막읍시다.
겐지님 뒤로 와요.
거점에서 막읍시다. 겐지님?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확인. 얘네 망치 있어야 바로 쓰는 거야.
망치 조심.
일로 오세요.
어, 뭐야? 아, 떨어지면 안 된대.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겐지 개피. 어? 맥 개피, 맥 개피, 맥 개피. 다 죽었어.
맞아라! 아, 아. 아, 잘 가.
어.
나이스.
뭐야, 이거. 그냥 박아.
뒤로 좀 빼봐요. 오, 나이스. 겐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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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리 팀. 의외로 메이가 좀 잘하는군.
아까 슈퍼 플레이 오졌어. 라인이랑 겐지 둘 다 올려가지고.
그니까.
최고의 플레이.
어, 토문이 파치 사냥꾼인데. 한번 볼까? 염염염염. 호호호호호. 오호호.